아, 내가 이번에 수업하면서 부쩍 늙는 것 같아. <laughs> 자, 한번 볼게요. 이 땅인데 이거 궁평리에 있는 거예요. 칠백오십 평이 나왔어요. 칠백오십 평. 칠백오십 평인데 건물은 삼십 평밖에 없어. 근데 이 사람이 팔억에 낙찰을 받은 거야. 이천십일 년에 받았네요. 자, 보세요. 칠백오십 평. 팔억만 생각하고 계세요. 칠백오십 평인데 팔억에 낙찰을 받았어. 십 년도에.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긴 애야. 주유소라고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고 칠백오십 평에 딸랑 주유기 세 개. 그죠? 요렇게 생긴 애를 칠백오십 평인데 도로 있겠죠, 당연히. 이 차선 변에 요렇게 생긴 걸 팔억에 받았어. 얘를 팔억에 받아놓고 얘가 경매에 나온 거야. 일구타경 구구사공. 이 번 물건이 사백십사 평. 그럼 일 번 물건은 몇 평일까요? 삼백 몇 평 되겠죠? 일 번 물건 삼백 평. 그죠? 합하면 칠백오십 평이야. 근데 이 사람 얼마에 받았다고요? 팔억. 근데 구 년 만에 감정이 구억이 된 거야. 삼백 평이. 이 번 물건이 얘는 십억, 사백십사 평. 이게 일 번 물건이잖아요. 그죠? 근린시설이야. 이거 개발한 거예요. 개발한 거. 요렇게 지은 거지. 아까는 물건이 없었잖아. 그죠? 요거 하나 진 거야. 이거 짓는데 얼마 들어가요? 평당? 이 당시에는 한 백오십만 졌을 것 같아. 이 당시에는. 요렇게 진 거야. 요렇게만 저면 땅값이 아까 이 사람은 팔억에 낙찰을 받아서 요 일 번, 이 번 합쳐가지고 이십억이 넘잖아요. 그죠? 이십억이 넘어. 근데 경매로 나왔는데 이 사람이 안 판 거야, 결국은. 왜? 땅값은 더 올랐을 거니까. 이게 개발이라는 거예요, 개발. 개발하면 이거 사실 뭐 칠백오십 평 얼마 안 하잖아요, 사실은. 요렇게 하나 근린생활시설 하나 짓고, 아까 제가 오늘 개발하는 거, 개발비 산출하는 거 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돈 얼마 안 들어. 죄송해요. <laughs> 돈이 없구나. 돈이 없구나. <laughs> 그냥 이렇게 하면 그냥 돈 버는 거야. 사례로 하나 말씀드린 거예요. 아까 제가 막 건물 새로 짓고 막 이런 거 다 개발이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된다. 이것도 한번 볼까요? 그럼 이거는 토목공사를 한 거죠. 그죠? 토목공사는 한 거야. 근데 건축 신고가 돼 있나요? 안 돼 있나요? 모르죠, 아직. 착공은 안 한 것 같죠? 착공은 안 했어. 착공을 기준으로 한다고 그랬어요. 착공을 안 했으니까 기존 허가받은 거는 취소시키고 그냥 다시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도로가 있어. 도로는 있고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이렇게 돼 있는 애를 이 사람이 낙찰을 받았네요. 여기 보니까 이십 년에 팔십사만 원이었는데 이십이 년에 여기 보니까 백칠십삼만 원. 그러면 내가 요런 땅만 그냥 사놔도 되겠죠. 그죠? 이런 땅 사놓으면 되잖아요. 그죠? 개발을 한, 하던 안 하던 요거 내 몫인 거야. 요렇게 하면 되는 거야. 낙찰이 이십팔만 원이야, 평당.
요렇게, 요렇게 생긴 거거든요. 한번 볼게요. 요렇게 단지죠, 단지. 우리 가끔 가다 보면 토지 이렇게 단지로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아무것도 안 했어. 지금 요, 얘는 지금 포장을 안 했죠. 배수로를 얘가 이렇게 높게 돼 있는 이유는 여기 포장을 하면 요 배수로 높이에 맞춰지겠죠. 그래서 일부러 요렇게 높게 올리는 거야. 가서 보면 포장을 안 한 거지만. 요렇게 해서 요게 경계석이거든요. 경계석. 그럼 토지를 나눴다는 얘기야. 경계, 경계석을 했다는 건. 그리고 옆에 도로, 배수로 이렇게 다 있죠. 이 정도 한 거야. 요거를 이 사람이 평당 이십, 이십팔만 원에 낙찰을 받은 거예요. 낙찰을 받아서 요거를 매매한다고 내놨어. 요렇게 해서 면적 이렇게 사업부지 면적 면적 이렇게 해서 했죠. 그게 요거야. 여기다가 전원주택을 한다고 해가지고 매도가가 얼마냐면 삼십오억에 내놓은 거야. 삼십오억. 이 사람은 얼마에 샀다? 이십오억. 근데 내놓기를 삼십오억에 내놨어. 그럼 십억 먹는 거야 그냥. 그냥 사서 그냥 바로. 그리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이렇게 쭉 했어요. 근데 이제 분양 안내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분양가가 나왔거든요. 분양을 했는데 분양을 오십억에 분양을 하는 거야. 그래서 단타로 십억. 그래서 단타로 하면 십억 먹는 건데 분양을 하면 오십억이 생기는 거야. 그렇게 해서 요거를 이렇게 분양한다고 이렇게 설계도 만들어 놓고 파는 거죠. 이렇게. 이거는 내, 내 몫인 거잖아요. 그죠? 내가 분양해서 파는 건 내가 저기 하는 거니까. 이렇게 사십오 세대를 짓는다고 했어요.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평면도도 이렇게 그리고 다 해서. 이래놓고 결국 이 사람이 얼마에 팔았냐면 평당 육십이만 원에 팔았어. 사십이억 얼마에. 그러면 이, 이것도 대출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경매 대출 한 토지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나오거든요. 그러면 내가 아까 얼마 주고 사서 이십오억 주고 사가지고 한 이십억 정도 대출 받았다 치고, 그럼 내 돈 오억 들어가서 사십이억, 그러면 괜찮죠.